언제나 신실함으로 우리 가족을 이끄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피로를 회복시켜 주시고 새 마음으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시니 내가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든든한 하나님을 믿고 하루를 시작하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나의 정체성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오늘 하루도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닮기 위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사랑하는 가족들이 아버지의 언어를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마음을 닮게 하옵소서. 성령님의 생각을 닮게 하옵소서. 나의 가족, 나의 성도, 나의 이웃이 나의 지체임을 기억하고 소중히 여겨 모든 순간 진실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내가 감사할 것이 수백 가지도 넘은 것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살아있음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임을 알고 감사하고 찬양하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나의 힘이 되시는 주님께 도움을 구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우리나라의 모든 상황을 주님이 하시오니 하나님의 은혜로 덮어 주옵소서. 모든 불화와 다툼을 멈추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공의와 사랑이 온전히 임하는 나라 되게 하옵소서. 연약한 자를 도와주시고 병든 자를 고쳐 주옵소서. 아버지의 사랑을 닮아 세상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부어 주옵소서. 내가 가진 것이 없고 선한 것이 없고 어리석음에도 불구하고 복의 존재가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십자가 사랑으로 영원한 언약을 맺어주시니 무한 감사합니다. 모든 권세와 복이 하나님께로부터 옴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복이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차고 넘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가족을 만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복을 받게 하옵소서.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존귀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믿음으로 예수님의 보혈을 뿌리고 바르고 덮습니다. 모든 질병, 암, 암세포, 뇌종양, 갑상선, 피부결핵, 모든 용종, 염증, 통증, 관절염, 디스크, 오장육부, 이목구비, 사지백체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코로나19는 소멸될지어다. 주님 치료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강건케 하심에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자녀들을 축복하심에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